저희는 미코노스에 가기 위해 페리를 타러 가고 있어요. 교복, 움직일 때 입는 교복. <laughs> 교복을 입고 지금 또 진땀을 빼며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스 사람들 너무 친절한 것 같지 않아?
맞아요.
어, 그리스 사람들 진짜 너무 좋아요. 저희가 타고 갈 배입니다. 정말 크죠? 구명조끼가 있겠죠? 지금 저희는 티켓을 찾으러 왔어요. 이런 건 다 지혜가 알아서 하죠. 똑똑하니까요. <laughs>
저는 희연이의 아바타.
여덟 시 페리를 타고 도착해요. 배, 배에 에스컬레이터 있는 거 실화임? <laughs> 티켓팅을 하고 배를 타러 갑니다. 저희의 짐은 안전할까요?
기도를 드립니다.
<laughs> 구명조끼를 아직까지 안 주네요. <laughs> 이거 먹으려면 포크 있어야 되는데.
여기 가서 하나
괜찮아, 이 빵은 보고.
님의 빵을
님 우리의 빵이죠. 얘 있는 쪽 반쪽은 네 거잖아요.
네, 다 드셔도 됩니다. 뭘 쓰고 있는 거죠?
너무 뜨거워요.
위에 햇빛이 들어와요.
님 언제 출발해요?
이제 곧 출발할 거예요.
님 사는 게 이렇게 힘들 일인가요?
많이 힘든가요?
네, 너무 힘들어요. 앞으로 두 달을 어떻게 여행하죠? 정신 차려야 돼.
<laughs>
정신 차려야 돼. 지혜는 어제 남은 음식을 저렇게 또 맛있게 먹습니다. 해가 이렇게 쪄 죽겠는데요.
몸이 녹는 것 같아요.
<laughs>
될까요?
오늘 그녀는 배를 타고 자지 않고 학회 준비를 한다고 했으나 저렇게 잡니다. 떡실신 하셨어요. 그녀는 여전히 잘 자고 있고요. 바다는 미치게 여전히 멋있네요. 아직 저는 세 시간은 두 시간 반 정도 더 가야 하고요. 하지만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 금방 가겠죠? 미코노스는 섬이 너무 아름답고 곳곳이 너무 예쁘다고 해서 지금 너무 기대가 돼요. 쟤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가서 뭐 할지 어딜 갈지 찾아보, 호기롭게 찾아볼 것 같더니 정말 잘 자네요.
저도 어떤 이동수단을 타던 잠을 잘 자는 편이지만 지혜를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네요. 그녀는 일어나서 말했죠. 정말 잘 잤다고 하면서 미친 듯이 포도를 먹었어요. 그리고 저렇게 아저씨처럼 앉아서 일을 하고 있네요. 창문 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너무 멋있어요. 루마니아 국기가 뭐야? 무슨 색이었지? 빨강색, 파랑색, 노란색, 빨간색.
네.
문이 열리길 기다리면서도 먹는 그녀.
너무 시원해요.
<laughs> 님, 도착했다고요! 그거 했잖아. 슬퍼 보이네, 얼굴이 많이.
저희는 숙소에 갑니다.
네.
이 무거운 짐들을 놔둬야 돼요.
칠이오오 번을 찾아야 돼. 음.
하늘색 집, 집이에요.
음, 좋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쪽은 또 파란색이에요.
대, 사람들이 되게 좋다고는 하던데. 따라라란딴 모르겠네. 오늘 제 선글라스는 대표님께서 주신 지혜가 깔깔깔 웃어대는 <laughs> 컨셉이야.
<gasps> 예쁘다. 잘 어울려요.
여기 잘 어울리지, 미코노스에.
네.
조심해서 가세요. 저희의 첫 식사집입니다. Thank you. 음. 음.
가지가 이거.
음.
Thank you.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 누가. 외국인이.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다.
맛있다. 최고. 바람이 너무 불어서 네 귀걸이가 날리는 게 왜 이렇게 웃겨?
귀걸이가 날리면 귀걸이가 머리처럼 날리는 줄.
<laughs> 아, 네.
귀걸이가 머리인 줄.
<laughs> 여행 오니까 별게 다 웃기네. <laughs> 님, 다운타운에 다 온 것 같죠?
네, 예쁘네요.
<laughs> 너무 아름다운 바다에.
정말 바다 색깔이 저렇게 아름답다니.
아니, 집들도 저렇게 있을 거야? 아니, 바다색이 진짜 이게 에게해인가?
네, 애기에게.
음, 에게해가 왜 에게해라고 했지?
어,
어제 배웠어. 하지만 너무 이름이 어려워서 까먹었어. <laughs>
좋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laughs> 아요?
사진인가요? 영상인가요?
어.
<laughs> 너무 좋네요.
좋아, 좋아.
위로 좀 더 와볼래요? 네! 너무 예쁘죠?
그저 그런데요. <laughs>
마음에 들어 하시겠네요.
지혜야. 너무 귀여워.
We used to basically walk straight.
이렇게 곳곳에 길이 있고 집들이 다 있네요. 가세요. 님이 가세요.
따라오세요.
네, 따라갈게요.
제가 미코노스를 안내해드리죠.
<laughs>
그냥 아무 골목이나 <laughs> 들어가시면
이런 길이 나옵니다.
아름다운 길이 나와요. 길과 길을 만난다.
왼쪽, 오른쪽.
<laughs>
오른쪽. 덜 지루하겠지.
희연 언니가 어디로 가는지 함께 따라가 볼까요?
여기 엄청 많은 샵들이 있어요.
너무 예쁜 꽃들이 많네요.
옷가게가 진짜 많아요.
네, 저희는 옷에는 관심이 없고 사진 찍기에만 지금 <laughs> 열중하고 있어요.
네. 이게 약간 그리스 특화된 뭔가 봐. 그지 않냐?
네, 도서관이에요.
아테네에서도 많이 봤지. 저기도 있어. 파스타를 고르는 건가 봐.
아, 파스타 면 종류예요.
면을, 파스타 면을. 오, 신바. 여기도. 어, 장신구가 갖고 싶지만 참겠어.
예쁘다.
팔십오 유로거든. 그녀의 선택은 오른쪽. 볼까요? 너무 기쁘고 좋네요. 님 사진 스팟이네. 엄청나다.
저희가 어느 쪽으로 왔죠?
찾아갈 수 있어요. 날아가는 거 봤어?
너무 예쁘네요. 어. 서보라고? 지혜야.
미코노스 야외 영화관이에요.
헐, 대박.
여기서 영화를 보나 봐요.
어, 낭만 있다.
너무 예쁘죠?
오, 밤 같은데 여기서 보나 보다. 어, 쟤도 너무 귀엽네. 올드한 컬러는 또 올드한 컬러만의 맛이 있지. 그지 않니?
나 일부러 그런 느낌으로 칠한 것 같죠?
어. 어. 너무 귀여워. 야! 야옹. 돌아보지 않아. 김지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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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시나, 김지혜씨.
트리오 밤비니입니다.
뭐죠, 이게?
미코노스에서 유명한 젤라또.
아, 젤라또로 유명해?
요거트도요.
물을 좀 마시면 메뉴 선정에 도움이 될 것 같아, 지혜야.
물 달라고요?
아니, 네 물. 김지혜는 진짜 하마예요. 또 물을 다 마셨대. 내 물 아니기에 뭐라, 뭐라고 할 말도 없긴 하지만.
어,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진짜.
너무 좋아.
아니, 날씨도 너무, 너무 좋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강추? 강추? 왜 웃기만 하죠? 강추 아니에요?
강추죠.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을 정도예요?
음. 제가 또 요거트를 너무 사랑하죠.
그래요?
어. 이렇게 맛있을 일이에요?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너무 맛있다.
뭐야? <laughs>
제가 먹어본 요거트 중에 제일 맛있어요.
그래? <laughs> 왜?
지방이, 지방이 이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 있고 되게 쫀득쫀득하고 요거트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미코노스에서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아니야?
제가 요거트 또 한 일가견이 있거든요.
<laughs> 요거트만? 압류.
요거트 얼마나 많이 먹는데요.
<laughs> 맛있긴 맛있어. 그냥 안 느끼하고. 어, 요 그리스라 그런가 봐. 그리스니까 요거트가 맛있겠죠.
그리, 그리스 하면 요거트와 샐러드, 유제품, 그리고 또 아이스크림.
음, 음. 많이 드세요. 많이 드시고요. 매일매일 드세요. 하루에 일 일 일 요거트 하세요.
그러고 싶네요.
<laughs> 요거, 요거트는 플레인이지.
내가 아이스크림 먹는 시간 생각나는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랑 네, 그리고 아이스크림 한 입에 다 넣어.
젤라또? 이제 날이 좀 지고 있네. 습니다.
Galera pequena mandava todo mundo.
일몰을 기다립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하지만 기분은 좋네요. 평화롭고 진짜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그리스로 왜 신혼여행을 오는지 알겠어. 다음에 꼭 연인과 오세요, 님.
가야 할 데가 많아서 연인과는. 나의 미래의 연인아, 우리는 다른 곳으로 가자.
<laughs> 우와, 달이 떴어요. <gasps> 노을 진 거 봐, 지혜야. 하늘 여기 봐봐. 장난 아니지?
아름다워 보여.
여기 정말 좋아요. 해변가라 남자들이 <laughs> 엄청 멋있게 벗고 다니는데 근육들이 너무 멋있네. 우리 근육은 없어지고 있는데.
저희도 곧 다시 만들면 돼요.
<laughs> 저희는 집으로 가고 있어요, 일단.
일단은.
일단은. <laughs> 금세 어두워졌어. 진짜 해가 너무 금방 떨어지지 않냐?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저희는 오늘 비치클럽에 가려다 건전하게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laughs> 벌써 이렇게 어두워요. 아홉 시인데. 이제 집에 들어가서 내일을 준비하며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은 네가.
뿅.